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새로운 트레킹 코스로 인천 둘레길을 걷고자 계산역 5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춘천부터 인천 계산역까지는 전철 3번 환승하고 3시간 30분 걸렸습니다. 그래서 왕복할 때 소요시간을 고려해 인천에 한번 오면 1박 2일 동안 인천 둘레길 4개 코스씩 진행하여 총 16개 코스를 완료하고자 합니다. 계산역에서 500m쯤 올라가면 계양산이 나오고 계양박물관에서 스탬프북을 받고 출발하면 됩니다. 인천 둘레길 1코스는 계양산성 박물관에서 시작해 7.4km 원점 회귀가 정석이지만 징매이 고개에서 2코스로 연결됩니다. 첫 번째 목적지인 임학정까지는 500m쯤 되는데 계단과 야자 매트가 깔려있고 길은 좋습니다. 임학정에서 갈림길이 많지만 종주길과 둘레길만 잘 살피면 됩니다. 1코스는 비교적 길 찾기가 쉽지만 다른 코스에서는 인천 둘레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천 종주길, 계양산 둘레길, 서해랑길, 서로 이음길, 그리고 표시되지 않은 등산로까지 있어 길 찾기에 신중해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길 찾는데 가장 중요한 리본이 별로 없어 수시로 카카오 지도를 살펴야 합니다. 소나무 군락지라 피톤치드가 풍부하고 걷기 좋은 코스입니다. 박물관에서 4km쯤 계양산 자락을 오르락내리락 걷다 보면 솔밭 쉼터가 나오고 이곳에 스탬프가 있습니다. 저는 인천 둘레길과 한국 걷는길 연합 스탬프도 같이 찍습니다.
잠시 쉬었고 다음 목표인 피고개를 향하여 갑니다.
그냥 쳐다보는 거야. 어디 묻었냐고 묻지 말아줘. 바라보려 바라본 거야. 바라보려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간지러운 기분,
이 구간은 오르막이 조금 있네요.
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넌 좋아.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오늘따라 왠지 좋은 꾼 것만 같아.
피고개에서 징매이고개 생태통로까지는 1.2km쯤 됩니다.
난 좋아. 웃는 게 잘못된 거야.
계양산성은 삼국시대부터 서울을 지키는 방어선이었다고 합니다.
웃을게. 내 뼈가 아프다 해도 좋으니까 이렇게 있을게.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기분 좋은
왼쪽은 1코스 장면을 통하여 원점 회귀할 수 있고 오른쪽은 생태통로를 통해 2코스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넌 좋아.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오늘따라 왠지 좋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난 좋아. 시간이 너무도 빠르게 지나가 너와 함께.
중심성터 앞 생태통로에 도착했으니 인천둘레길 1코스를 마치고 연이어 2코스를 진행합니다. 새롭게 인천둘레길을 시작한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그냥 쳐다보는 거야.
감사합니다.
어디 묻었냐고.